우리는 지금 부동산 시장이 흔들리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간다, 전세가 무너진다, 미분양이 쌓인다는 뉴스 속에서 사람들은 묻습니다. 지금이 기회일까? 아니면 피해야 할 시기일까? 그런데 말이죠. 언제나 그렇듯 진짜 기회는 눈에 보이는 곳이 아니라 숨겨진 곳에서 찾아옵니다. 오늘은 그 숨겨진 보석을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의 이면에서 기회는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저는 미국 미드웨스트 대학원, 한국 열린 사이버대학교에서 부동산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태광 박사입니다. 특히 부동산 심리학이라는 새로운 학문 영역을 바탕으로 정책과 시장, 그리고 사람의 심리를 연결해 해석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오늘도 복잡한 시장 속에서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방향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수도권 미분양 시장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지금 서울 제외한 수도권에는 약 일 점 칠만 가구 이상의 미분양 물량이 쌓여 있습니다. 겉보기엔 위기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이 안에는 기회의 씨앗이 숨겨져 있습니다. 미분양이라는 건 분양가가 시장의 기대에 못 미쳤다는 뜻이 아니라 일시적인 심리 위축이나 대출 규제로 생긴 일종의 공백일 수 있습니다. 특히 분양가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급등한 반면 미분양 단지는 아직 과거 분양가를 유지하거나 할인 분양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청약 통장 없이도 원하는 동 호수를 고를 수 있고 무상 옵션이나 중도금 이자 지원 등 다양한 혜택도 붙습니다. 실수요자에겐 이런 시점이 기회의 골든타임일 수 있죠. 하지만 주거 시장만 보고 끝나선 안 됩니다. 이재명 정책에서 저평가된 한국 이주식을 살리고 부동산 투자의 돈을 주식으로 옮겨야 된다고 합니다. 요즘 가장 주목받는 것은 바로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그리고 관광지입니다. 돈이 없어도 휴식 차원에서 관광을 선호하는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A급인 오피스 시장은 한때 위기를 맞았지만 최근 삼 퍼센트 내외의 공실률과 임대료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고급 오피스 수요가 줄지 않았고 여전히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이 양질의 공간을 찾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더 나아가 씨비알이 같은 글로벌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한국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해외 투자자의 관심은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단순 임대가 아니라 개선을 통해 가치를 올리는 value add 전략, 즉 낙후된 건물을 사서 리노베이션 후 재임대하는 방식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중심의 A급 오피스, 인천 성남 수원 인근의 준상업지, 그리고 물류단지로의 전환이 가능한 노후지들은 보석원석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물류센터가 떠오릅니다. 팬데믹 이후 폭발적으로 증가한 물류 수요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과잉 공급으로 이어졌고 그 결과 수도권 A급 물류센터의 공실률이 이십삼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다릅니다. 신규 공급이 줄고 있고 온라인 쇼핑 수요는 다시 증가세입니다. 특히 경기도 이천, 광주 곤지암, 평택 일대는 라스트 마일 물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창고나 물류센터는 임대료 회복과 투자 매력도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지방으로 시선을 돌려봅니다. 충남 천안, 전북 익산, 경남 창원 등 주요 산업단지 인근에서는 공장용지와 창고 매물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방에서도 관광지의 도시는 인구가 빠지는 대신 관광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강릉, 춘천, 속초 등이 앞으로 기회일 수 있습니다. 수도권의 공급 제한과 높은 토지 가격이 지방으로 투자 수요를 분산시키고 있는 겁니다. 즉, 지방이 수도권의 그림자 시장이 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제조업, 이차전지, 스마트팜 등 국가산업 육성지역을 중심으로 거래가 활발합니다. 단가가 낮고 공장 등록이 쉬우며 실사용 및 임대 모두 가능한 투자 운영, 매각 삼위일체 구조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요즘 가장 뜨거운 키워드는 바로 대체 부동산입니다. 주거도 아니고 오피스도 아닌 새로운 섹터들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 주택, 의료시설, 학생용 주거시설, 그리고 라스트 마일 물류센터 같은 특수 자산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대체 자산군이 메인스트림으로 편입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민간병원, 리츠 기반의 요양센터, 기숙사형 생활형 숙박시설 등이 미개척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 속도가 빠른 한국에서는 시니어 주택과 메디컬 복합시설이 미래의 황금알로 주목됩니다. 그럼 이제 시선을 해외로 돌려볼까요? 미국에서도 부동산 투자자는 뉴욕이나 엘에이 같은 대도시 대신 보이시 아이다호, 그랜드 래피즈 미시간, 샬럿 노스 캐롤라이나 같은 이성급 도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임대 공실률이 낮고 인구 유입이 꾸준하며 가격 대비 임대 수익률이 높습니다. 특히 젊은 층과 원격 근무 수요 덕분에 중서부 및 남부 도시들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유럽으로 가면 독일 주택시장이 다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오 분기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이민자 유입과 산업 확장 덕분에 수요는 견고합니다. 또한 호주의 브리즈번 외곽이나 퍼스 북부 지역은 핫백 Suburbs 리스트에 올라 글로벌 투자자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선진국도 이제는 교외 suburb, 지방 satellite cities 또는 대체 자산으로 시선을 옮기고 있는 거죠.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주택만 바라보던 시각을 넓히고 상업용과 대체 자산, 글로벌 소도시까지 분석할 수 있는 투자 안목을 키워야 합니다. 데이터, 정책, 시장 사이클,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의 움직임을 읽어야 합니다. 부동산의 본질은 결국 사람이 사는 공간입니다. 수요가 움직이는 곳에 자산의 가치도 따라 움직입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야말로 기회는 더 깊이 숨겨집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보석은 먼지를 털어내야 비로소 빛을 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이 찾고 있는 진짜 기회는 남들이 등 돌린 미분양 아파트일 수도 있고 아무도 관심 없는 지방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누구도 투자하지 않은 시니어 주택일 수도 있고 도심 한복판에 있는 낡은 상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내용은 정보를 바탕으로 한 해석일 뿐 모든 투자에 대한 결정과 책임은 전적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 자금 계획, 리스크 감수 범위를 반드시 따져보시고 충분히 검토하신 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부동산은 정답이 있는 게임이 아닙니다. 누가 먼저 찾고 누가 더 믿고 누가 더 오래 기다리는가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여정에는 공부와 분석, 사람을 읽는 눈이 동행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에 숨겨진 보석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빛을 보여줄 것입니다. 기회는 항상 소수의 눈에만 보입니다. 지금이 그 눈을 뜰 때입니다.